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십니다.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은 오직 주님의 음성에서 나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언제나 사랑으로 부르시며 혼란한 길 가운데서도 이 길이니 그 안에서 행하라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약속은 곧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 말씀을 펴는 순간 그 음성은 우리의 영혼을 깨웁니다. 사랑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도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이 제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의 음성만이 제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내 뜻과 욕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때로는 길이 막혀 답답하고 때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 방황할 때에도 주께서 나를 알고 계심을 믿게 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십니다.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은 오직 주님의 음성에서 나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언제나 사랑으로 부르시며 혼란한 길 가운데서도 이 길이니 그 안에서 행하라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약속은 곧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 말씀을 펴는 순간 그 음성은 우리의 영혼을 깨웁니다.
사랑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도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이 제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의 음성만이 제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내 뜻과 욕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때로는 길이 막혀 답답하고 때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 방황할 때에도 주께서 나를 알고 계심을 믿게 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십니다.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은 오직 주님의 음성에서 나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언제나 사랑으로 부르시며 혼란한 길 가운데서도 이 길이니 그 안에서 행하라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약속은 곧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 말씀을 펴는 순간 그 음성은 우리의 영혼을 깨웁니다. 사랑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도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이 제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의 음성만이 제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내 뜻과 욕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때로는 길이 막혀 답답하고 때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 방황할 때에도 주께서 나를 알고 계심을 믿게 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십니다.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은 오직 주님의 음성에서 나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언제나 사랑으로 부르시며 혼란한 길 가운데서도 이 길이니 그 안에서 행하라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약속은 곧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 말씀을 펴는 순간 그 음성은 우리의 영혼을 깨웁니다. 사랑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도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이 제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의 음성만이 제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내 뜻과 욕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때로는 길이 막혀 답답하고 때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 방황할 때에도 주께서 나를 알고 계심을 믿게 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양이라 부르시며 자신을 선한 목자로 소개하십니다. 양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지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은 오직 주님의 음성에서 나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언제나 사랑으로 부르시며 혼란한 길 가운데서도 이 길이니 그 안에서 행하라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분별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이 약속은 곧 우리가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 말씀을 펴는 순간 그 음성은 우리의 영혼을 깨웁니다.
사랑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도 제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입니다. 세상의 소음과 유혹이 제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의 음성만이 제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가 내 뜻과 욕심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양이 되게 하시고 주님이 가라 하신 길에서 벗어나지 않게 붙들어 주소서. 때로는 길이 막혀 답답하고 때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 방황할 때에도 주께서 나를 알고 계심을 믿게 하시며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